행복, 마음, 인간관계, 경제, 일, 세상의 이치. 부자가 되려면 부자와 같은 시선으로 세상을 보라. 빛나는 삶을 위한 부자가 세상을 보는 일 퍼센트의 차이, 부자의 관점. 사이토 히토리 지음, 이지현 옮김. 사람은 몇 번이나 다시 태어난다. 영혼의 성장을 위해서 태어나는 것이다. 나는 사람들에게 곤란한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고 말하는데 곤란한 일이란 신이 그것은 틀렸다라고 말해주는 것이다. 가령 어떤 사람의 사고방식이나 대처법이 틀렸을 때 신은 그것은 틀렸다라며 깨달음을 준다. 따라서 인간관계에 어려움을 느끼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인간관계에서 뭔가 틀린 것이다. 보통은 남을 배려하면 자신에게 기쁨이 돌아온다. 하지만 세상에는 다양한 사람이 존재하기 때문에 배려에 보답하는 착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괴롭히거나 속이려는 나쁜 사람도 있다. 이렇듯 차이가 생기는 이유는 각자의 수행 목적이 다르기 때문이다. 즉, 배워야 할 것이 서로 다른 것이다. 그러니 일이 뜻대로 풀리지 않거나 타인과의 관계가 원만하지 못할 때는 슬슬 방법을 바꿔보는 것이 좋겠다라는 신의 지시라고 생각하자. 이때 수행의 관건은 자신을 바꾸는 것인데 간혹 자신이 아닌 남을 바꾸려 하는 사람들이 있다. 하지만 이는 불가능한 일이다. 먼저 자신이 바뀌어야 비로소 상대방도 바뀐다. 우리는 수행을 위해서 이 세상에 태어났다. 그래서 해결해야 할 문제가 없는 날이 없다. 인생은 눈앞에 문제를 두고 힘들고 어렵다고 생각하든지 신이 준 문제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해결하든지 둘 중에 하나이다. 대신 문제를 해결하면 자신의 등급은 한 단계 위로 올라간다. 문제를 해결하지 않은 채 그대로 놔두면 한동안 그 문제는 눈앞에서 사라진다. 하지만 또다시 똑같은 문제가 나타난다. 해결될 때까지 몇 번이고 다시 나타난다. 세상은 그렇게 만들어져 있다.
슬슬 아집을 버려야 할 때가 있다. 천국의 언어를 쓰는 것이 당연히 좋은데도 그렇게 하지 못하는 이유는 아집 때문이다. 물론 살다 보면 아집이 필요할 때도 있다. 가령 성장 과정에서 강자에게 휘둘리지 않고 자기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하려면 아집이 필요하다. 그러나 영혼을 더더욱 성장시켜야 할 때는 오히려 방해가 되기도 한다. 송충이와 같은 모충은 빨리 움직이지 못한다. 그래서 바늘처럼 뾰족한 털로 자기 자신을 보호한다. 하지만 성충이 되면 날개가 돋고 하늘을 날 수 있게 된다. 이때는 자신을 지켰던 뾰족한 털과 같은 아집은 필요 없어진다. 그럼에도 계속 지니고 있으면 방해가 되고 오히려 고통스럽다. 이와 마찬가지로 사람들에게도 때로는 웃는 얼굴보다 시무룩하거나 험악한 표정을 짓는 것이 이득일 때가 있다. 어린아이가 시무룩한 표정을 짓고 있으면 부모가 달려와 왜 그러니? 라며 아이의 기분을 살펴준다. 그런데 이것이 버릇처럼 굳어버리면 무뚝뚝한 표정을 짓고 있으면 누군가가 자신의 기분을 맞춰준다는 착각을 하게 된다. 또한 후배에게 무시당하지 않으려고 무서운 표정을 짓던 사람은 이것이 버릇으로 굳어져 다른 사람에게 지지 않으려면 무서운 표정을 지어야 한다고 착각을 하기도 한다. 하지만 살다 보면 이런 아집이 방해가 될 때가 반드시 찾아온다. 혹은 예전의 성공 사례가 독이 되거나 아집을 버리지 못하게 만들기도 한다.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는 방법을 바꿔보라는 것이다. 신이 주는 신호라 생각하고 방법을 바꿔보자. 이 세상은 위로 올라갈수록 편해진다. 열심히 노력하면 문제가 사라질까? 그렇지 않다. 문제가 없으면 영원히 성장할 수 없기 때문에 문제는 항상 존재한다. 위로 올라가면 그곳에 또 다른 문제가 있다. 하지만 문제는 위로 올라갈수록 간단해진다. 대나무의 마디도 제일 아래가 가장 딱딱하고 두껍다. 제일 아래 마디를 빼면 그 다음 마디는 조금 수월하게 뺄 수 있다. 위로 올라갈수록 마디가 얇기 때문이다. 이것은 자연의 섭리다.
높고 큰 빌딩도 위쪽을 가볍게 짓지 않은가. 반면 인간 사회는 이와 반대다. 초등학교보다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로 올라갈수록 점점 더 어려워진다. 하지만 신의 세계는 그렇지 않다. 위로 올라갈수록 간단해진다. 이를 알지 못하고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려워진다고 생각하면 사람들은 도전을 하지 않게 된다. 예를 들어 장사할 때에 가장 힘든 시기는 집세를 낼 수 있고 삼시세끼를 먹고 살 수 있게 될 때까지다. 이 시기가 제일 밑바닥으로 가장 힘들다. 그런데 이 시기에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어려워진다고 생각하면 더 이상 도전하지 않게 된다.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다. 내 경우는 열여섯 살에 사회로 나와서 혼자 돈을 벌 수 있을 때까지가 가장 힘들었다. 일을 포함해 뭐든지 처음은 힘들다. 하지만 점점 편해진다. 만일 점점 더 힘들어진다면 방법이 틀렸기 때문이다. 고생 끝에 낙이 온다라는 말이 있는데 그렇지 않다. 고생 끝에 더한 고생이 있다가 맞다. 틀렸기 때문에 고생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만일 당신이 지금 많이 힘들다면 잠시 서서 고민해보고 방법을 바꿔보자. 그럼에도 고생이 계속된다면 또 다른 방법을 생각해보자. 그러면 반드시 신이 계시를 통해서 올바른 방법을 알려줄 것이다. 힘들 때가 바로 배워야 할 때다. 주변을 둘러보면 돈 때문에 고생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런 사람은 돈 때문에 고생하는 것이 아니라 한창 돈에 대해 배우고 있는 것이다. 돈 때문에 하는 고생은 경제적인 관념이 없어서 겪는 것이다. 그래서 자식이 돈 문제로 걱정할 때 부모가 돈을 대주면 부모도 곤란해지고 자식도 배울 기회를 잃게 된다. 결국 또 다른 곳에서 돈 문제로 곤란해지게 된다. 이럴 때는 부모가 누구야 현명하게 잘 처리해라 라며 자식이 스스로 해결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그래야 부모도 자식도 돈에 대해 배울 수 있다. 이렇듯 모든 문제는 신이 내준 문제라고 생각하고 남의 탓으로 돌리거나 불평해서는 안 된다. 예를 들어 부장이 이상해서 일이 잘 안 되는 거야가 아니라 부장 한 명하고도 좋은 관계를 맺지 못하는데 다른 사람들하고 잘 지낼 수 있겠어? 라고 생각하자. 그리고 부장이 어떤 말을 들으면 좋아할지를 살펴보자. 죽어도 아첨은 못 들겠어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 딸기 파르페가 좋다며 낚시할 때에 딸기 파르페를 낚싯줄에 매다는 사람이 있는가?
아무리 싫어도 지렁이나 갯지렁이 등을 써야 하고 낚고 싶은 물고기가 좋아하는 것을 낚싯밥에 매달아야 물고기를 잡을 수 있다. 단순하게 게임이라고 생각하자. 예를 들어 눈앞에 밉상인 상사가 있다고 하자. 우선 이 상사에게 인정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일한다. 한 명에게라도 인정을 받지 못하면 안 되니까. 그런데 열심히 일을 해도 매번 혼나기만 한다면 항상 저를 위해서 좋은 조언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장님만큼 저에 대해 잘 아시고 혼내주시는 분은 없습니다. 라고 말하자. 즉 상대방이 어떤 말을 던지면 자신은 그 이상의 것을 말하면 된다. 그런 게임이니까. 부장한테 혼났다. 너무 싫다가 아니라 상대방이 보자기를 내면 자신은 가위를 내밀면 된다. 인생은 언제나 한 발 늦게 내는 가위바위보 게임과도 같다. 이미 나온 결과에 잘 대처하면 그만이다. 화를 내는 부장은 언제나 화를 내기 마련이다. 상대의 행동에 따라 자신의 대처 방법을 바꾸면 된다. 혹자는 상대방이 달라지기를 기다리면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데 내가 아닌 남은 절대로 달라지지 않는다. 만일 달라진다 해도 아마 당신의 배움이 끝났을 때 같다. 따라서 우리는 상대방에게도 기쁨이 되고 나도 타협할 수 있는 방법을 내놓으면 된다. 이를 위해서 신이 우리에게 지혜를 준 것이다. 위로 올라가면 길을 잃지 않는다. 우리는 영혼의 성장을 위해서 태어났다. 그래서 가게는 손님에게 이득을 주려고 노력하고 직원은 회사에 이득이 되려고 열심히 일한다. 그렇게 위를 향해서 위로 위로 성장해 나간다. 이렇게 위로 올라간 사람들 중에 길을 잃고 헤매는 사람은 없다. 길을 잃었다는 것은 옆길로 샜다는 의미이다. 위를 목표로 올라갔다면 가야 할 정상은 하나뿐이다. 옆길로 새거나 아래로 내려가려고 하면 길을 잃게 된다. 요컨대 인생에서 길을 헤맬 때에는 위로 올라가는 것을 그만두었을 때다. 따라서 우리는 끊임없이 자신을 향상하려고 노력해야 한다. 가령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하는 것도 오늘은 이 부분만 조금만 더 생각해 봤으면 좋을 텐데 라며 오늘보다 내일을 향해 조금이라도 나아지려고 노력하면 반드시 눈앞에 가야 할 길이 나타난다. 그리고 자신을 위로 위로 이끌고 올라가면 하늘에 있는 신이 이끌어준다. 그러므로 옆길로 새지 말자. 인생에서 가장 편한 것은 위로 올라가는 일이다.
왜냐하면 마음속에는 인력이 없고 옆으로 가면 따분하고 아래로 떨어지면 비참해지기 때문이다. 아래로 내려가면 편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 영혼을 향상시키는 것이 편해지는 길이다. 그래서 회사에 출근하면 좋은 직원이 되는 것이 편하고 좋다. 해보면 알겠지만 대답을 척척 잘하고 일을 잘 처리하는 편이 편하고 좋다. 자네는 항상 대답이 시원시원하네 라는 칭찬을 듣는 편이 자신에게도 좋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지 않은가. 세상은 위로 올라갈수록 좋아진다. 아내는 남편의 단점을 고치기보다 스스로 위로 올라가려고 노력하자. 그러면 남편이 달라질 것이다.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다. 다른 사람을 바꾸려 들지 말고 그 사람은 그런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고 대하자. 그러면 전혀 딴 사람이 될 것이다. 그것이 바로 인간의 습성이다. 이 책에 담긴 것을 알게 된다면 모든 것이 잘 풀릴 것입니다. 그리고 알았다면 그 다음은 실천입니다. 그리고 적응입니다. 실증내지 말고 실천에 옮겨봅시다. 그러면 모두가 행복해질 것입니다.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니까요. 당신의 인생이 멋지게 빛나길. 이상으로 부자의 관점 사이토 히토리의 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